대부분 평당 2천 그냥 적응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시장에서 평당 2천 처음에는 야, 평당 2천에 누가 사 이랬는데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찍히게 되면은 이게 이제는 시장에서 익숙해지는 게 제일 큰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제 수도권이 집값 오른다 이런 이야기들은 굉장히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지방은 그렇지가 못하단 말이죠. 그런데 개중에 지방 도시 중에서 가격이 상승으로 전환된 지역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런데 눈에 띄게 많이 오른 곳이 이제 전주 아파트인데, 전주 아파트 가격 어디까지 치솟나 오늘 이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솟는 이유가 무엇이냐도 오늘 좀 면밀하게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평당 2천만 원이 육박되는 그런 아파트도 있어요. 어떤 아파트가 이렇게 찍혔는지 실거래가 위주로 정밀하게 좀 살펴보는 시간 좀 가져보고요. 한동안 좀 주춤하다가 이제 더 이상 안 오르나 했는데 최근에 이게 또 가파라지고 있어요. 어떻게 가파라지고 있는지도 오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전주시를 소개를 한다면은 이렇습니다. 두 개의 구로 나눠져 있어요. 이게 완산구와 덕진구로 나누어져 있다. 그리고 이제 행정구역 면적 같은 경우에는 205km 평방미터, 광주가 500이니까는 뭐 한 40%, 45% 정도 토지 면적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땅을 사용하고 있는 면적은 광주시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광주시가 광산구 쪽은 거의 다 비어있는 땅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실사용 면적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생활권 같은 경우에는 동서남북 그리고 이제 중심 생활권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기 개발이 어느 쪽이 가능하냐 이거 좀 살펴보시면은 노란색은 이미 개발이 돼서 지금 용도를 찾아 먹은 땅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쪽 이 핑크색은 개발 불능지, 여기 산이죠, 산. 개발이 안 되는 땅이다. 그리고 이제 녹색 같은 경우에는 색깔에서 느낌상 아, 여기는 왠지 개발을 하기가 어렵겠다 뭐 이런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개발 억제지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개발 가능지가 어디냐면 이제 파란색 표시입니다. 여기 에코시티 요 주변 땅하고 그리고 이 혁신도시 주변 그리고 효천 쪽 밑에 쪽 이쪽이 기개발지가 조금 남았는데요. 나중에는 여기가 개발 압력이 커지는 땅일 수밖에 없겠죠. 간단하게 이렇게 좀 살펴보시고요. 지도를 좀 자세하게 보시면요.
대표적으로 이제 구도심 그리고 서부 신시가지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리고 최근에 핫한 데가 이제 그 효천이 좀 핫하고, 그리고 혁신도시하고 만성도시개발, 여기가 최근에 도시개발한 부지다. 여기가 좀 핫하고, 그리고 에코시티가 여기가 제일 활발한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전주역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시청은 여기 있고, 그리고 도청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백화점은 여기 있고, 그리고 버스터미널은 이쪽에 있다라고 참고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인구가요, 2015년도까지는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었습니다. 광주시도 2018년도부터 인구가 꺾였잖아요. 근데 전주시도 이제 비슷하게 이렇게 가는데 65만, 거의 66만까지 찍었다가 지금은 이제 63만인데 63만도 조만간 줄어들어서 62만대로 이렇게 접어들 것 같다. 인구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인구 65만 무너진 전주시 합계 출산율 0.69명, 전국 평균 밑돌아. 근데 광주시는 이거보다는 좀 높죠. 근데 광남구 같은 데는 0.55인가 정말 충격적인 출산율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빨리 이런 것들이 좀 회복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주시가 이제 인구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광주시 인구 그래프고, 여기는 전주시 인구 그래프고, 누가 기사를 이렇게 썼는데 광주와 닮아서 젊은 전북 전주 인구 이렇게 돼 있어요. 다른 도시보다는요, 그래도 젊은 층들이 좀 많은 편입니다. 예, 지방 도시라서 그런가 젊은 층들이 좀 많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 친구들이 자꾸 이제 수도권 쏠림 현상 때문에 올라가서 자꾸 유출이 돼서 이게 문제겠죠. 어쨌든 인구는 광주와 전북, 전주가 좀 비슷하고요. 다른 광역시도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큰 개발 사업으로 앞으로 남겨져 있는 개발 사업이 핫하죠. 이제 관광타워 복합 개발 사업이 있고, 그리고 전주 도시개발 사업이 있어요. 복합단지 도시개발 사업, 이런 것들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따라서 부동산 투자의 흐름이 또 바뀔 수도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눈여겨서 계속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값 하락할 것이다. 이유는 크게 세 가지죠. 집값이 하락되는 시즌이 오면은 여지없이 인구가 줄어들어서 집값이 떨어진다. 그리고 아파트가 너무 많다. 그리고 일자리가 줄어들고 소득이 줄어드는 문제. 요 대표적으로 이 세 개일 것 같아요. 제일 많이 하락 국면 때 많이 등장하는 뉴스가요. 그런데 하락 국면일 때는 꽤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면 실제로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문제를 찾으려면은 당연히 이런 문제들을 거론했을 때 합리적인 의심을 하는 거겠죠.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상승 국면일 때는 왜 오르냐라는 거예요. 왜 오르냐.
왜 오르냐? 그런데 진짜 진리는 부동산은 오르고 내리는 게 진리겠죠. 계속 오르는 거 없고 계속 떨어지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떨어질 때는 이런 이유 때문에 당연히 떨어지지라고 생각하는데 올라갈 때는 왜 오르냐라는 거예요. 예, 여기에 멈추면 안 되겠죠. 올라가는 이유는 결국에는 심리가 굉장히 큽니다. 떨어지는 것도 어찌 보면은 심리고 이런 이유가 아니고 심리 때문에 굉장히 크다. 이유를 좀 설명드리면은 전주시가 분양을 몇 군데 했거든요. 그런데 그 분양하는 단지의 청약 경쟁률이 엄청나게 떴어요. 부동산 시장의 심리의 바로미터는 청약 경쟁률이죠. 청약 경쟁률. 이거에 따라서 이 심리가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그런데 지금 전주는요, 얼마 몇 개 안 한 단지들 중에서 경쟁률이 엄청나게 떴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상승을 되고 미분양이 당연히 이제 감소가 되겠죠. 플러스 그 전에 분양한 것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공급 감소까지 겹치면서 기존 아파트 가격까지 부추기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매수자가 집을 구매할 때 리스크를 전혀 못 느끼는 시장이에요. 리스크. 요즘에 광주 아파트 나 어디 분양받으려고 하는데 그럼 주변에서 몇 사람이 뜯어 말리죠. 너 미쳤냐 지금. 지금 부동산 <laughs> 시장이 지금 엉망진창인데 지금 분양 받으면 어떡하냐, 좀 더 기다려라, 뭐 이렇게 뜯어 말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데 전주시는 이렇게 뜯어 말리는 사람이 지금 현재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아파트 가격이 상승되는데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이제 그 청약홈을 통해서 분양한 아파트 단지를 보니까 전주가 2021년, 22년, 23년 요 3년 동안에 분양한 게 요게 다요. 예, 근데 세대수가 꼴랑 92, 64, 181, 268, 예, 다 합쳐봐야 500개 넘나요? 예, 3년 동안에. 그러니까 이것들이 지금 입주장이 다가오면서 입주 물량이 지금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왜? 분양을 안 했으니까 3, 4년 전에. 예, 이 분양을 하고 3, 4년 있다가 공사하고 입주를 하는데 이게 없으니까 입주 물량 자체도 많이 없는 겁니다. 신축 아파트가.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분양시장에서 이제 갈급함이 있는데 분양을 했는데 때마침 서신 더샵 비발디가 터진 겁니다. 분양 물량도 많아요. 1225세대나 일반 분양을 합니다. 대단지예요. 거기다가. 그리고 브랜드 있는 포스코죠. 포스코. 요것도 포스코, 요것도 포스코, 요것도 포스코. 아주 포스코가 거의 아도를 치고 있는 상황이다, 전주에서. 그리고 요 두 개는 세대수가 얼마 안 되죠. 요거는 이제 후분양을 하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 세 개예요. 더샵 라비온느, 그리고 에코시티 더샵 4차, 더샵 비발디, 요 세 개인데 요 세 개에서 청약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떴다라는 겁니다. 분양가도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비싸 보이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청약 경쟁률이 미쳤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첫 번째 더샵 라비온느 보니까요, 2226세대 굉장히 큰 대단지입니다. 입주는 28년 6월 달에 입주를 하고요. 이 중에 1426세대 재개발입니다. 재개발. 1426세대를 분양했는데요. 84A 타입 경쟁률이 67대 6. 엄청난 경쟁률을 가지고 왔어요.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최소가 지금 17대 8이고 거의 25대 41대 67대 이러니까는 당연히 이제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는 그런 시장이 당연히 됐겠죠. 분양가도 5억 5천 정도, B타입, D타입이 괜찮은가 봐요. 5억 5천 정도. 플러스 이게 뭐 옵션비도 있을 거고 이자 후불제인지 아닌지는 확인 안 해봤는데 확장비도 있을 거고, 어쨌든 시장에서는 적정한 가격이라고 생각하니까는 경쟁률이 당연히 이렇게 떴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분양을 했는데 에코시티가 아니고 신시가지죠. 서신 더샵 비발디에서 세대수가 1914세대 규모의 대단지인데 이 중에 1225세대를 일반 분양을 했습니다. 그 다음 순으로. 그런데 평균 가점이 63점 나왔고, 여기는 84C 타입이 세대수가 얼마 안 돼서 그렇긴 한데 282대 1. 요즘에 다 청약통장 없어졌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디서 이렇게 청약통장이 <laughs> 엄청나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84A 타입이 66대 1. 요것도 적지 않죠. 60대 1만 넘어도 이거는 과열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거든요. 청약이 과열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으로 60대 1이 다 넘어갔습니다. 282대 1도 나고요. 분양가격도 라비온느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나왔어요. 확장비가 비싼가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는 난리가 났고, 전주에서는 주거의 쾌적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되고 있는 에코시티에서 분양을 또 합니다. 요거는 576세대인데요. 여기도 경쟁률이 <laughs> 250대 1 그리고 281대 1, 역대 최고의 경쟁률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지금 다른 지방은 다 죽어가고 있는데 여기는 역대급의 기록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고, 여기 한 세대 분양하는 거 있죠. 한 세대 110타입짜리 한 세대 분양했는데 970대 1입니다. 970대 1. 요거 두 세대 하는데 310대 1. 예. <laughs> 난리가 났네요. 가점 평균이 73점이에요. 73점. 이러다 보니 대단지가 아닌 단지들도 속속들이 계약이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199세대인데 이게 대단지는 아니죠. 분양가도 대단지에 비해서 별 차이도 안 나는데 그래도 여기도 지금 12.7대 1까지 기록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에코시티 한양수자인 디에스틴 268 주상복합인데요. 여기도 이제 162대 1 청약 경쟁률이 넘사벽입니다. 일반적으로 172대 1, 60대 1입니다. 높은 게 162대 1. 미쳤다. 이렇게 정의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청약 분양 시장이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미분양이 없겠죠. 미분양이. 최근에 올라온 게 있는데 요거 후분양 때문에 이렇게 잡힌 것 같아요. 후분양 해가지고 좀 비싼데 좀 외지예요. 그런데 한 200세대 정도 되는데 그게 입주를 하면서 이렇게 잡힌 거 말고는 없습니다. 거의 미분양이. 분양시장이 이렇게 미쳤는데 문제는 입주 물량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는 입주 예정 단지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재건축 같아요. 동양아파트, 그리고 효자주공 요것도 재건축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간 사업일 것 같고 삼천주공 요것도 재건축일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예정이 돼 있는데 전주시 재개발 재건축 보면요. 여기 얼마 전에 분양했죠. 감나무골 분양했고 기자촌 라비온노 요거 분양했죠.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기대되고 있는 게 철거 중인 게 동양아파트 654세대, 일반 분양은 384세대, 얼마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종광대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후백제 유적이 발견됐대요. 그냥 유적이 아니고 후백제 유적이에요. 그런데 이제 토지가 이렇게 있는데 보니까는 유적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견이 됐나 봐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개발이 안 될, 무산될 위기에 처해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기대할 수 있는 게 이제 하가 재개발이죠. 여기가 1960세대, 이게 좀 크죠. 힐스테이트 아노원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조만간 이주를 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업 변경이 일어나서 조합원들 재분양 신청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시간이 멀었죠. 멀었죠. 그러니까 당장에 기대할 수 있는 게 동양 아파트하고 하가지구 요게 두 개가 있는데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죠. 그리고 재건축을 보면은 그나마 단지가 큰 게 효자주공. 그런데 재건축은 일반 분양 매물이 재개발에 비해서 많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것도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전주시의 분양의 목마름을 해결하기에는 역부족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앞으로 분양할 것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지금 현재 잡혀있는 입주 물량 자체도 25년, 26년, 27년, 28년, 29년 있는데 입주 물량도 없어요. 분양 시장도 난리가 냈고 공급도 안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일반 아파트 가격으로 당연히 전이가 될 수밖에 없는 시장의 분위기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입주 물량과 분양 시장을 살펴봤고요. 그리고 앞으로 지금 전주시가 가격이 얼만큼 올랐고 어디가 어떻게 올랐는지를 좀 중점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정리를 하고 넘어간다면은 적은 분양 공급 물량과 줄어든 입주 물량, 그리고 저렴한 분양가와 맞물려 분양권에는 이미 프리미엄이 형성이 됐다. 그리고 기존 아파트 중고시장에서의 가격 상승이 1년 6개월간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전세 매물 품귀 현상으로 인해서 전세가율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집을 구매할 때 전혀 부담이 없이 구매하고 있는 상황이다. 말 그대로 한마디로 정리한다면은 집 사왔는데 리스크가 뭐지? 리스크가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아파트까지도 가격이 오르고 있다. 어떻게 올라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입니다. 주간별 매매 가격 증감률이다. 전주시 제가 옆에 써놨죠. 부럽다, 부럽다. <laughs> 2024년 작년에 1월, 2월까지만 해도 이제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너무 많이 떨어져서 올라가나 싶었어요. 그런데 2024년 중반기 넘어가면서 갑자기 주간 아파트 변동률이 0.1대를 기록을 했어요. 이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구간 있죠. 이게 이렇게 뜨면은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될 전조 증상의 숫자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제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0.2가 넘어가면은 그제서야 이제 색깔을 칠합니다. 여기가 이제 부동산이 문제가 있다. 그런데 이제 0.1이 계속 찍히고 0.18 계속 찍히죠. 그러다가 24년 7월 달에 0.27까지 찍혔어요. 한 주간 변동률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작년 하반기에는요, 정말 가격이 급속도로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올해 초에 갑자기 이제 진정세가 오는 것 같더니만 최근에 보니까는 0.12가 또 뜨기 시작합니다. 덕진구 같은 경우에는 0.16이에요. 전주시 평균이 0.129, 덕진구가 0.16%가 3주 연속 계속 찍혔어요. 그리고 매매는 더 난리가 났죠. 매매는 24년 초반부터 랠리를 시작을 했습니다. 24년 초반부터 계속 올랐어요. 계속 쉼 없이 계속 올랐다. 이 검정색으로 칠한 거는 굉장히 많이 찍힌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 노란색으로 찍힌 거는 굉장히 많이 찍힌 것보다 더 많이 찍힌 거예요. 0.4, 한 주가 0.4, 0.3. 거의 수도권 요즘에 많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올해 좀 주춤하는가 싶더니 최근에 4월 달부터 전세가가 또 불이 붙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도 써놨죠. 네, 부럽다, 부럽다 이렇게 <laughs> 써놨어요. 광주 전세시장을 좀 볼까요? 광주 전세시장. 24년 상반기에는 이제 계속 하락을 하다가 24년 10월부터 그때 매물이 급속도로 일시적으로 막 소진이 됐었던 적이 있잖아요. 그때부터 매물량이 급속도로 감속을 하기 시작하면서 전세 가격은 계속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올 초반에도 특정 구에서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반응들이 나타나고 지금 현재는 지금 보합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광주시도 전세가는 또다시 랠리가 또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전세가 매물이 정말 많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 어디 아파트인지 모르겠는데 그 아파트 가서 이제 중개사님 만난 적이 있는데 어디 아파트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굉장히 큰 대단지인데 전세가 너무 없어요. 전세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많은데 진짜 하나밖에 없어요 했더니 진짜 하나밖에 없대요. 랠리가 시작될 전조 증상이 또 있다. 매물이 너무 없다 이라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어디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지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들 아시는 효천지구 대표적인 아파트들 좀 보고요. 혁신도시, 만성도시개발, 그리고 에코시티 위주, 그리고 신시가지 쪽, 구도심 쪽 이렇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크게 보면은 여기 일단은 전주 태평 아이파크 좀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여기 뭐 서신 아이파크 이편한 세상, 그리고 여기 효천 같은 경우에는 대방 노블랜드 이런 거 좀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혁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대방 DMCT, 그리고 여기에 호반 쪽 살펴보고요. 이렇게 체크된 거 몇 개를 좀 살펴보고 에코시티도 대표적인 단지 몇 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태평 아이파크 1319세대 2022년 5월달 주차가 1.2대입니다. 59 타입이 지금 3억 8천에서 3억 9천, 지금 호가로는 4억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84 타입 아니고요. 59 타입입니다. 59 타입. 그리고 74 타입이 거의 5억의 실거래가가 이렇게 찍히고요. 그리고 이제 84 타입이 거의 5억 9천, 거의 6억이 조만간 찍힐 것 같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3평이 6억이면 평당 1700, 1800 정도 하는 거죠. 그리고 서신 아이파크 이편한 세상 1390세대 2020년도 주차가 1.25대, 여기도 방금 전 아파트하고 시세는 비슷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조금 더 비싸네요. 여기가 59 타입이 4억 2천, 4억 1천, 4억 2천 이렇게 찍히고요. 그리고 84 타입이 여기는 6억이 넘어가는 것들이 계속해서 찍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01 타입 같은 경우에는 7억에서 최근에는 9층이 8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8억에. 이게 40평형인가요? 거의 이미 평당 2천에 도달해 있습니다. 대형 평형이 여기는 또 상대적으로 잘 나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주 효천의 대장 아파트죠. 대방 노블랜드 에코파크 1370세대 2020년 5월, 여기는 주차가 좋습니다. 1.6대. 여기 보니까 84 타입이 여기는 거의 평당 2천을 찍었어요. 여기는 평당 2천, 6억 5천에서 6억 7천 정도 합니다. 거의 광주하고 거의 맞먹네요. 그리고 107 타입이 7억 6천에서 7억 8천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117 타입이 10억이 넘어갔습니다. 25층이긴 한데요. 뭐 특별한 호실인가요? 예, 굉장히 비싸게 찍혔네요. 어쨌든 올해 초반에 뭐 8억, 8억 3천, 8억 4천 이랬는데 갑자기 16층이 9억이 넘게 찍혔다. 굉장히 큰 이상 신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시티 더샵 2차 702세대인데 2018년도 1.58대입니다. 주차. 여기는 평당 1900 정도 찍히네요.
6억에서 6억 2천, 6억 3천, 6억 4천 이렇게 거래가 됐고 84 타입이, 그리고 100 타입이 7억 7천, 그리고 117 타입이 8억 5천, 9억 이렇게 찍혔습니다. 대부분 평당 2천 그냥 적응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시장에서 평당 2천 처음에는 야, 이 평당 2천에 누가 사 이랬는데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찍히게 되면은 이게 이제는 시장에서 익숙해지는 게 제일 큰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혁신도시 호반 베르디움 5단지 457세대인데 2016년도 주차가 1.36대, 여기 같은 경우에는 5억 6천에서 5억 7천 정도 84 타입이 요 정도 하고요. 121 타입이 올해 찍힌 게 6억 8천 500, 14층이 501동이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대방 DMC 여기 혁신도시의 대장 아파트죠. 근데 일반 아파트가 아니고 45층짜리 주상복합이다. 그러니까 일부 3개 동은 아파트고 3개 동은 오피스로 들어가는 그런 주상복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020년 7월 주차가 1.78대 대형 프리미엄 아파트 단지의 기본이죠. 주차가 1.5대가 넘어가야 된다. 여기가 1.78대. 여기 보니까는 39A 타입 있고 39B 타입이 있는데요. 대부분 84 타입 1,900만원대, 조만간 2천만원, 평당 2천만원 적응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118 타입이 잘 나가네요. 평당 여기도 거의 2천만원 가까이. 최근에 거래된 게 41층이 8억 8천에 거래가 돼가지고 평당 2,047만원이 찍혔고요. 그리고 현재 매물은 이것보다 좀 더 비싸게 나와 있어요. 39 타입은 8억 이상, 그리고 전세는 5억이 넘게 지금 매물이 나오고 있고, 43평이 8억 5천 이상, 전세는 6억이 넘게 지금 현재 매물로 나와 있다. 그런데 실거래가는 현재 거래된 게 이렇게 찍혀 있다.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방 DMC 같은 경우 방금 보니까는 84 타입이 얼마요? 여기 제일 비싼 게 7억 7천 500, 43평하고 비슷하게 찍혔어요. 35층인데 여기가 등기가 25년 4월 30일 날 났습니다. 101동이에요. 여기가 7억 7천이다. 그런데 이때 분양할 때만 해도 2016년, 2017년도에 분양할 때만 해도 분양 가격이 요랬습니다. 3억 2천, 3억 3천, 따블이 넘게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요렇게 아파트인가요? 요렇게 아파트인가? 그리고 뒤에가 오피스텔인가? 아마 그래요. 다행히 이 아파트가 분양할 때는 아파트는 완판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오피스텔은 이제 미분양이 났죠. 그래서 선착순 분양한다. 옛날 기사 찾아보니까 이런 기사들이 있어요. 아파트가 494세대, 오피스텔이 1144실 해서 총 1638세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보니까 어떠신가요? 그냥 평당 2천만 원 그냥 적응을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영상을 살펴보면서 좀 느껴봐야 될 게 더 큰 문제는 지금 전세가 씨가 마른 중이에요. 전세가. 그런데 전세 대출 있잖아요. 이거 만약에 제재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문제는 이제 월세 사는 비중이 굉장히 커질 것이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된다면 지금 집을 사는 게 맞지 않냐. 집을.
집을 사는 게 맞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63만 전주, 140만 광주, 140만이 좀 꺾였나요 최근에? 어쨌든 광주 아파트 가격 과연 적정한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광주 아파트가 어려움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거는 제일 큰 이유는 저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광주에 12,000세대가 한순간에 들어왔잖아요. 이게 굉장히 크다, 이 쇼크가. 제가 5, 6년 전인가 이 영상 찍은 거 제가 봤는데, 제가 그때 <laughs> 멘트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민간공원 특례사업 12,000세대 막 그때 기사에서 이거 공급 떨어지면 공급 폭탄이다 막 난리가 나가지고 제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은, 아니 어떤 바보가 12,000세대를 한꺼번에 공급을 하겠냐 생각을 해보셔라. 당연히 상식적으로 순차적으로 공급을 하지 않겠냐, 제가 이런 <laughs> 멘트를 했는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laughs> 공급량이 쏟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못했는데, 어쨌든 지금 광주가 이 민간공원 특례사업이 너무 한꺼번에 몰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분양시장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전반적인 심리가 많이 무너졌죠. 다른 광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양 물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이렇게 많이 어려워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2년 3년 동안에 우리가 계속 부정적인 뉴스만 계속 봤잖아요. 계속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뉴스만 보다 보면 우리 무의식 중에서는 편향성이 자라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주시 부동산 뉴스를 좀 보면서 다시 부동산에 대해서 가치가 무엇인가를 리마인드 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광주광역시뿐만 아니고 지방광역시는 가격이 확실히 눌려있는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러이러한 위험들이 조금씩 해소가 되는 어느 시점에서는 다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문제는 그게 언제 오냐, 뭐 이거에 대한 <laughs> 문제인데 그건 저도 정확하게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 채널을 통해서 공부를 계속해서 지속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